안녕하세요, 미지과학입니다. 앞편 지구가 감옥이라는 점은 어떠셨나요? 에어럴은 진화론은 말도 안되며 생명과 영혼에 대해서도 이야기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에어럴이 이야기하는 생명공학에 대해서 말씀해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은 일부 2021년 외계인 치킨편에서도 말씀드린 내용입니다. 수십억 년 전 에어럴은 여기서 멀리 떨어진 은하계에 있는 아카디아 재생회사라는 곳에 있었다고 합니다. 그곳에서 생명공학자였고 하는 일은 생명체를 제작해 생명체가 살지 않는 행성에 공급하는 일이었다고 합니다. 당시 그곳에는 수백만 개의 생명체가 살지 않는 행성과 함께 수백만 개의 항성계가 있었다고 합니다. 당시에는 우리 회사 말고 다른 생명공학 연구회사들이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거주하게 될 행성의 등급에 따라 생명체의 종류를 다르게 생산하는 방식으로 각 회사들은 특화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오랜 시간이 흐르는 가운데 이런 연구소들은 은하계 전역에 걸쳐 방대한 카테고리의 종들을 개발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우리 지구 생명체는 생명체의 필수 6대 원소, 탄소, 수소, 질소, 산소, 인, 황 중 하나인 인은 DNA 등 생명체의 기본 성분과 활동에 필요한 에너지를 만들게 됩니다. 하지만 비소박테리아는 DNA 중 인의 역할을 비소가 대신했다고 합니다. 이런 것으로 봤을 때 생명체가 행성별로 특색 있게 다르게 제작되었음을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또한 외계인이 생명체를 카테고리화하여 제작하는 것이 비슷해 보이는 진화론으로 사람들이 오해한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와우, 우리가 생명체에 대해서 역시 몰라도 너무 몰랐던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대부분의 기초적인 유전 형질은 생명체의 모든 종에 공통적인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작업의 대부분은 다양한 행성 등급에 꼭 맞는 거주자들을 만들기 위해 생명체의 변화를 가하는 작업, 즉 기본적 유전 패턴의 변경 조작 관련 일이었습니다. 아카디아 재생회사는 산림지역에 적합한 포유류나 열대지역에 맞는 조류를 전문적으로 생산했다고 합니다. 마케팅 부서 직원들은 우주 전역에서 온 다양한 행성의 정부들이나 독립적인 바이어들과 계약 협상을 했다고 합니다. 기술자들은 기후, 대기밀도, 생명체 거주 밀도나 화학성분과 같은 다양한 변수에 잘 맞는 동물을 제작하였습니다. 또한 이미 그 행성에 사는 다른 회사의 생물학적 유기체와 우리 회사 샘플을 통합하는 점도 고려했다고 합니다. 이를 위해 산업무역 박람회나 다양한 간행물, 그리고 관련 연구과제를 공동 협력하여 연구하는 협회를 통해 공급되는 다양한 정보를 공유하는 등 우리 회사 기술자들은 생명체를 만드는 다른 회사들과 지속적으로 커뮤니케이션을 취했다고 합니다. 에어럴은 우리 연구는 행성조사 업무가 많은 일이라 항성 간의 여행을 많이 해야 돼서 파일럿으로 비행조종 기술을 익혔다고 합니다. 수집된 데이터는 거대한 컴퓨터 데이터베이스에 집적해 생명공학자들이 평가 분석했다고 합니다. 컴퓨터는 인공지능이나 복잡한 계산기로 쓰이는 전자기기이며 정보를 저장하고 계산을 하고 문제 해결 그리고 기계적인 기능을 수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조사를 통해 수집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새로운 생물을 디자인이나 예술적인 표현을 가미했다고 합니다. 생명체는 가장 높은 가격을 제시한 사람에게 판매되는 경우도 있고 아예 처음부터 고객의 주문에 맞춰 제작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디자인과 기계적 사양은 세포, 화학 그리고 기계 기술자들을 거쳐 다양한 문제들을 해결한 다음 조립 라인으로 넘어간다고 합니다. 이러한 작업은 모든 구성 요소를 통합하여 잘 작동되고 기능 수행에 문제없고 미적 감각이 없는 하나의 완성품을 만들어내기 위한 과정이라고 합니다. 생물의 원형들이 이렇게 생산되면 인공적으로 만든 환경에서 테스트를 거칩니다. 미비한 점은 수정 보완해서 해결하고 마지막 테스트를 위해 설계 행성에서 투입되기 전에 새 생명체는 최종적으로 생명력이나 영적 에너지를 부여받아 살아 움직이는 생물이 된다고 합니다. 생물학적 유기체를 행성에 투입한 후 우리는 이런 생물학적 유기체들이 그 행성 환경과 그곳 토착 생명체와 어떤 상호작용을 하는지 지켜본다고 합니다. 그리고 공존 불가능한 유기체 간의 상호작용을 해서 드러나는 충돌이나 마찰은 그 생명체를 만든 회사와의 협상을 통해 문제를 해결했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만든 생명체나 그쪽 생명체 혹은 둘 다를 변경 요청하는 절충안으로 협상은 타결된다고 합니다. 이것이 진화론의 우생학이라고 부르는 과학이라고 합니다. 개별 생명체를 수정 변경하는 것보다 행성 건설이 훨씬 복잡한 작업이기 때문에 자주 있는 일은 아니지만 가끔 행성 환경을 바꾸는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아카디아 재생회사는 근래에 우주의 이 구역 행성들에 사는 생물들 대부분을 멸한 은하계 전쟁으로 인해 소실된 생물 보충을 위해 지구의 생물체를 배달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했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약 7천만 년 전 일이라고 합니다. 와우, 7천만 년 전이면 공룡 멸종 시기와 비슷하네요. 생물이 단순히 저절로 진화되는 게 아니고 여러 회사의 합작으로 만들어졌다는 게 매우 신기하네요. 그리고 단순히 DNA 육체만으로 이루어진 게 아니고 영적인 에너지가 들어간다는 게 신기합니다. 저는 다음에도 에어럴 외계인이 이야기하는 생물 제조에 대해서 말씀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